겉으로는 평안한 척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돈과 싸우고 계신 성도님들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그랬습니다. 엎드려 목이 터져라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뜨거운 기도가 끝나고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주님의 영광이 아니라 이번 달 막아야 할 카드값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정작 내 마음의 평안을 결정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통장에 찍힌 숫자였습니다. 숫자가 올라가면 은혜가 충만한 것 같고 숫자가 줄어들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아 밤잠을 설쳤습니다. 저만 그랬을까요? 혹시 성도님도 이런 기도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하나님, 이번 주 로또 번호 몇 번인가요? 물론 실제로 이렇게 기도하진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의 기도 중 상당수가 이 질문과 본질이 같습니다. 하나님, 십일조 꼬박꼬박 드렸는데 왜 안 풀립니까? 하나님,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제대로 믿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달만 좀 넘기게 해주세요. 이 기도들을 천천히 뜯어보면 결국 로또 번호를 묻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내 문제 해결사로, 내 필요를 채워주는 수단으로 나보다 아래에 두고 명령하는 구조입니다. 오늘은 이 불편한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로또 번호 알려주세요. 이 질문이 왜 문제일까요? 잠시 멈춰봅시다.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언제쯤 이 재정의 고통이 끝납니까? 제가 얼마나 더 기도해야 채워주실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다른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찾고 있니? 아니면 내가 줄 돈을 찾고 있니? 이 질문이 불편하십니까? 이 불편함이 해결되지 않으면 성도님의 재정 기도는 평생 겉돌 수밖에 없습니다. 로또, 부동산, 승진, 주식. 겉모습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뿌리는 하나입니다. 로또는 한 번에 뒤집고 싶은 욕망입니다. 부동산은 안전을 소유하려는 집착입니다. 승진은 존재 가치를 증명하려는 갈망입니다. 주식은 통제하고 싶다는 착각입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의 말로 수렴됩니다. 하나님, 당신 말고 내 인생을 맡길 다른 수단이 필요합니다. 이제 질문을 해봅시다. 정말 생존입니까? 아니면 통제입니까?
우리는 필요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없이도 안전해지고 싶다는 욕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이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이방인들처럼 염려하고 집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돈만 해결되면 제가 봉사도 더 잘하고 헌금도 많이 할게요. 이 말이 얼마나 신령해 보입니까? 하지만 이건 신앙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하나님을 내 욕망을 채워줄 수단으로 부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정작 내 안전은 돈에 맡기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 걸까요? 돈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이건 재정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입니까? 이 질문 앞에 서면 우리는 말문이 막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은 관계가 아니라 거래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십일조 드렸으니 당신은 복 주셔야죠. 내가 새벽기도 나왔으니 당신은 응답하셔야죠. 이게 관계입니까? 아니면 계약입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를 아시지요? 우리는 늘 집 나간 둘째 아들만 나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집 안에 있던 첫째 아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곁에서 평생을 봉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에는 아버지가 없었습니다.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주더니, 이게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젊어서부터 몸 바쳐 교회 일하고 십일조 한번 안 떼먹었는데 왜 저 집 자식은 잘 나가고 우리 집은 이 모양입니까? 둘째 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이 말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는 필요 없고 아버지가 주는 것은 필요합니다. 탕자는 유산을 받는 순간 불행해진 게 아닙니다. 아버지를 기다림의 존재로 밀어낸 순간 그때 이미 관계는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풍족해졌는데 더 공허해졌습니다. 우리의 재정 기도가 정확히 이 구조입니다. 하나님, 유산을 미리 주세요. 결과를 먼저 주세요.
이건 축복 요청이 아니라 아버지를 떠나겠다는 선언입니다. 성도님, 재정의 문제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자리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신가 아니면 돈이 주인인가 하는 그 자리 말입니다. 하나님을 내 필요를 채워주는 심부름꾼 자리에 앉혀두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은 조연이 되기를 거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인생의 감독이시고 주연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돈을 주연으로 세워놓고 하나님께 조연을 부탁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 인생의 진짜 주권자 자리에 앉으시기 전까지 그 어떤 재정적 채워짐도 당신에게 평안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채워져도 불안하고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그 지옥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탕자는 유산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 아버지 없이 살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이건 방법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모습 아닙니까? 돈 얘기만 나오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남이 잘 되는 소식을 들으면 기쁘기보다 비교가 먼저 나옵니다. 저 집은 교회도 안 나오는데 왜 저렇게 잘 되지? 감사보다 계산이 먼저 나옵니다. 내가 십일조 몇 년째 드렸는데 기도는 늘었는데 평안은 없습니다. 하나님, 왜 아직도 안 주십니까? 새벽 기도 끝나고 제일 먼저 통장을 확인합니다. 자녀가 힘들어하면 기도하자보다 돈으로 해결하자가 먼저 나옵니다. 이 모든 증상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재정이 내 발밑의 도구가 아니라 내 목을 죄는 주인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재정이 내 발밑에 도구로 내려오고 하나님이 내 머리 위에 주권자로 다시 세워질 때, 그때 비로소 하늘 문이 열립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문제가 해결되어야 감사하지요. 통장에 돈이 들어와야 감사가 나오지요. 아니요, 성도님. 감사는 결과에 대한 반응이 아닙니다. 감사는 이 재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시선의 선택입니다. 자녀가 돈이 없어서 쩔쩔맬 때 성도님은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라고만 하십니까? 진짜 감사는 이겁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아이 통장이 비어 있지만 이 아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 주님이 책임지실 줄 믿고 먼저 감사합니다. 결과가 좋아서 하는 건 세상 사람도 다 합니다. 하지만 믿는 자의 감사는 주권의 인정입니다. 내 형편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내 삶의 주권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재정은 내 목을 죄는 주인에서 내가 다스릴 도구로 내려앉습니다. 감사는 그 자리를 바꾸는 강력한 선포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성경은 단 하나로 답합니다. 그분은 당신의 죄 때문에 죽으신 분입니다. 여기서 모든 계산이 끝납니다. 무서운 존재입니까? 아니요. 무서웠다면 대신 죽지 않으셨습니다. 편안한 관계가 가능합니까? 가능한 정도가 아니라 그 관계를 위해 먼저 내려오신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말고 다른 안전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통장에 십억만 있으면 안심이 된다면 당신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십억입니다. 하나님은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십니다. 그래서 로또를 구하는 기도가 왜 어긋나는가? 이미 생명까지 주신 분께 내가 무엇을 더 증명하려 하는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결과를 두고 흥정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오르신 분입니다. 십자가 앞에서는 더 이상 얼마나 주실 수 있습니까를 묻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은 번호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인생을 맡길 수 있는 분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위로가 되셨나요? 아니면 마음이 무겁고 불편해지셨나요? 오늘 이 영상은 성도님을 위로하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흔들어 깨우기 위해 던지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장 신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돈이 해결해 줄 거라는 당신만의 계산입니까? 하나님은 당신 인생의 목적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통로입니까? 이 질문 앞에서 마음이 멈추셨다면 더 이상 답을 찾으려 애쓰지 마세요. 그저 지금 느끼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놓으십시오. 이 질문이 마음을 멈추게 했다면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단 한 단어만 댓글에 남겨주세요. 주인도 좋고 맡깁니다도 좋습니다. 혹은 여전히 마음이 힘들다면 불편합니다라고 솔직하게 적으셔도 됩니다. 그 정직한 고백이 돈에 매여 있던 성도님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으로 옮겨놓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계십니까?